자, 토끼와 거북이는, 자, by this time이라는 표현은요, 이때까지 혹은 이때쯤 두 가지 정도가 해석이 되는데 어, 여기에서 이때쯤이 좀 더 낫겠네요. 자, 그래서 자, 이 토끼와 거북이는 이때쯤 어, 뭐가 되었었냐면은 자, 되었었습니다. 아주 꽤나 좋은 친구가 되었었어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had 피피가 나왔는데 역시나 이게 선이라면은 뭐가 그 이후일까요? 바로 여기에 있는 자, 여기 있는 과거 동사가 후이겠네요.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미 그 전에 이미 그 전에 좋은 친구가 되었었고 그리고 그들이 이제 어떤 생각을 함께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생각을 함께 한 것이 과거고 그 전에 이미 친구가 되었었다라는 선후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 둘은 깨달았습니다. 누가 뭐 한다는 걸 깨달았냐면요. 바로 그 이전의 레이스, 그 이전의 경주가 자, could have been, 자, could have been 하면은 자, 우리가 could 동사는 뭐뭐 할 수 있다라면요. Could have 피피가 여기에 오게 되면 이제 얘는 하나의 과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뭐 했을 수 있다. 아니면 뭐 뭐뭐 할 수 있었다. 이렇게 과거에 대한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전의 경주가 뭐가 됐을 수도 있어요. 자, 달려졌을 수도 있었습니다. 즉 뭐예요? 자, 경주가 달려질 수가 있었다. 훨씬 더 잘 달려질 수가 있었다라는 걸 깨달은 거죠. 그 전에 그랬을 수도 있겠다라는 걸 깨달은 겁니다. 경주가 달려진다는 거는 결국에는 뭐 우리가 이거를 지금 수동태가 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자, they run the race. 그러면 그들은 경주를 달린다죠? 경주에서 달린다. 그런데 이제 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나요? 그럼 경주는 그들에 의해서 달려진다겠죠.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경주가 그 이전의 경주가 훨씬 더 잘 달려졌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자, 결심했습니다. 뭐 하기로요? 마지막 레이스를 다시 한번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자, 하기로 하기는 했는데 그러나 뭐 하기로 한 건가요? Run as a team this time. 이번에는 이번에는 팀으로서 팀으로서 달리기로 결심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레이스를 하기로 했는데 이번에는 팀으로서 달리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자, started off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 hare 이 토끼가 to carry 하면은 운반하다죠.
그래서 운반했습니다. tortoise를 등에다 지고서 운반을 했습니다. 언제 어디까지요? 어디까지죠? 바로 그 강둑이네요. 강둑. 이 강둑까지 지고 운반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자, 우리 there 하면 거기서, 거기에서 이제 어 거기에서 이 tortoise가 자, took over 하면은 맡았어요. 이게 take over 하면은 맡다란 뜻입니다. 어떤 역할을 맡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는 이제 이 거북이가 맡아서 뭘 했냐면은 swam across, 뭐뭐를 건너는 거죠. 수영해서 건넜습니다. 건너서 수영을 했어요. 그런데 자, 여기도 이제 좀 굉장히 중요한데 자, 지금 보시면은 우리 with 목적어 분사구문 중에서 전치사가 나올 수가 있다 그랬었죠. 그러면은 목적어가 전치사 한 채로가 되겠습니다. 목적어가 전치사 한 채로. 그러니까 누가 뭐 한 채로냐면은 그 토끼가 그의 등에 있는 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거북이가 맡아서 수영을 건너서 했습니다. 그런데 이 토끼가 등에 있는 채로, 그 거북이의 등에 있는 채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그 반대쪽 둑에서 반대쪽 둑에서 그 토끼가 다시 한번 뭐 했냐요, 이제? 자, 거북이를 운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뭐 했어요? 자, 이제 도달하다죠. 자, 그런데 우리 어디에 도달했다. 자, 이거 to 없이 얘 자체가 어디에라는 걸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to라는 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 finish line, 결승선에 함께 도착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 그들 둘 다 느꼈습니다. 더 큰, 자, sense of satisfaction 하면은 이거 만족이죠. 그러니까 이거 만족감이죠. 만족감. 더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언제보다요? 자, 더 큰이라는 비교급이 나왔으니까 여기에 than이 나왔겠네요. 그래서 누가 뭐 했을 때 보다가 되겠습니다. 그들이 더 이전에, 더 이전에 느꼈었던 것보다 더 큰 만족감을 느꼈다. 둘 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그래서 이제는 for now, 이제는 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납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자, 누가 자, 그랬을 때 여기에 if 주어 동사가 자, 만약에도 있지만 만약 주어가 동사 한다면 요것도 있지만 이건 접속사로 쓸 때고요. 이거 말고 주어가 동사 하는지 하는지 아닌지 할 때 그 하는지 요거로도 쓰입니다. 여기선 그걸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자, 이 둘이 이 두 친구들이 또 다른 레이스를 열었는지가 되겠네요. 이 두 명이 자, 이거 개최하다죠.
Hold 하면 개최하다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레이스를 열었는지 지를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이거 중요하죠. 그래서 만약에 그들이 그런다면, if와 then은 세트네요. 자, 그래서 만약에 그들이 그랬다면은 what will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나고 누가 이길까? 레이스를요. 당신이 추측을 할 수 있겠는가? 하고서 끝이 나네요.